할 줄 알잖아?
네.
근데 어떤 두 함수가 곱해진 함수가 있어. 어떤 함수하고 어떤 함수가 곱해져 있어. 응?
네.
곱해진 함수를 미분하는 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, 앞에 있는 함수를 미분을 해.
네.
좀 미분한다는 뜻이지.
네.
그럼 뒤에 있는 함수는 그대로 곱해져. 그 다음에 더하기가 등장해야 돼.
네.
Fx는 그대로 두고
네.
gx는 미분을 해서 쓰는 거야.
네.
오케이?
네.
예를 들어서 y는 x의 제곱 곱하기 x 플러스 1 전체 세제곱 이렇게 있잖아.
네.
이걸 다 전개를 해서 곱해도 미분을 해도 되지만 2차 함수하고 3차 함수하고 곱해졌다고 생각하는 거야.
네.
그래서 앞에 거 미분해주면 2x지.
네.
그럼 뒤에 건 그대로 써. 응? 이렇게 더하기.
네.
그 다음 앞에 건 그대로 쓰고 이걸 미분해. 근데 이 전체 1차식의 거듭제곱은 미분하는 요령이 있거든.
네.
전개를 해서 미분하는 게 아니고 요거 미분하는 거는 3이 앞으로 나가고 x 플러스 1의 제곱 요거 이렇게 해도 돼. 이걸 하나의 문자 취급해서.
네.
오케이?
네.
근데 문제가 아니까 ax 플러스 b 전체 n승을 이걸 미분할 때는 n이 앞으로 나가고 ax 플러스 b 하나 빠지고 지수가 곱하기 요거 미분하면 a거든. a를 곱해야 돼. 즉 1차 항의 계수를 한번 곱해야 돼.
네.
근데 여기서는 곱해봤자 1이니까 x를 미분해. 이런 유형으로 하면 되거든.
네.
그래서 3 앞으로 빠지고 x 플러스 1 제곱 이렇게 되는 거거든.
네.
오케이?
네.
또 예를 하나 들자면은 어떤 함수가 x라는 함수가 x의 제곱 곱하기 fx래. 그럼 이런 걸 미분하는 거는 h prime x는 2x fx 그대로 쓰고 더하기 x제곱 그대로 쓰고 f prime x 이런 식으로 얘가 미분한 거야.
네.
오케이?
네.